유튜브에 만기퇴소님이라고 좀 많이 시청하는데
만기퇴소 그 형은 진짜 갱플랭크의 신이라서.
갱플랭크 처음 입문할 때 만기퇴소 유튜브를 보고 입문하긴 했습니다.
아, 당연하죠. 갱플랭크 시작할 때는 항상 만기퇴소.
아, 아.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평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좀 이상한데?
아군이 당 학살 중입니다.
쉔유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뭐해 진짜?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어, 심신미약인가? 아까 우리가 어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내 사전에
나는 이제 이 정도 되면 의심을 해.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그러니까 티를 안 나게 하는 정도가 아니야. 지금까지의 플레이는. 그러니까 대놓고 하는 수준이잖아 사실.
칼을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 저 왜 이렇게 돌아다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와, 불치야. 지리네? 와, 저건 진짜 안 걸릴 수가 없다.
모조리 불살라주지. 지켜보고 있다. 쓰레기 같은 놈. 포탄 세례를 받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전설의
아, 내가 밀어줄 걸 그랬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빌지워터는 다시 돌아갈 때가
죽어?
미쳐 날뛰고
되었다.
오, 어쨌든 나이스.
있습니다. 전설의 출현. 전설의 출현.
배신자는 자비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강해져서 돌아온다.
음, 너 확실하게 주, 주, 확실하게 잡으려고 나 자기개발집 샀어.
화약통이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전장의 지배자.
선사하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쉔 하지 그랬어. 카운터 맞기 싫다고 못하는 거라면 어떡해. 아니 그냥 쉔 유저라서 딴 거 못해서 저렇게 한 듯? 이상하다. 나 엊그저께도 분명히 나 엊그저께도 쉔 유저 만나가지고, 근데 이 쉔 유저가 쉔 천이백사십오 게임 한 사람이 레넥톤 해가지고 많이 혼내줬거든요? 비슷한, 그러니까 데자뷰 같은 그런 느낌이다, 그치? 레고님 맞냐? 아, 안 그래도 럼블 빡센데. 어, 그러니까 저 닉네임 레고님밖에 없잖아, 대머리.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또 간다.
와, 이게 맞아? 대박.
타올라라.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퍼스트 블러드.
어림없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마오카이 위치 보고 하긴 했거든요. 다행이다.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난다. 효과 만점으로.
타올라라.
아이고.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이거 그냥 로밍 가려다 포기하고 나 잡으려고 할 수도 있거든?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갔네. 텔 안 쓸게 이거. 텔 귀환해야 될 수도 있다. 한번 죽을 거 생각하고. 일단 여기서 피를 최대한 많이 깎아야 돼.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까비. 미드네 이러면. 나 와드 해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약통이다.
어.
떨어지네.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금화를 내놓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떨어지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바다는 잊었겠지. 난 잊지.
아, 빨리 좀 타줘. 존나 잘 빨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왜 이렇게 늦게 탔대? 나 텔 보고 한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일단 제가 만들었죠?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수준 높다잉.
절대 믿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지는 보호다.
아, 씨발 아무도 안 맞았어 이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소로운 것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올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바.
더블 킬.
저게 안 죽냐.
제압되었습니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붙어줄걸. 미안하다. 그렇게 할 줄 몰랐네.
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 좀 먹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걸 할 줄은 몰랐네. 저렇게. <clears throat> 신드라가 잘했다.
학살자의 목이 매달아 버려라.
신드라가 좀 잘한다야? 자꾸 신드라 때문에 플레이가 막히는데?
바다다 인간이 믿을 수 없게 매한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화약통이다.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공 돌아. 그만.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 좀 아닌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이상하게 했다.
적을 처치.
아, 근데 저 신드라가. 나이스, 다행이다. 와, 마오카이 존나 세. 피하고. 나이스. 미쳤네, 마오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자발을, 아니 이게, 아, 여기서 좀 실수인 게 럼블한테 자발 써서 넘어간 다음에 Q 트타를 맞췄어야 되거든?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즈. 아이고 이즈 죽었다. 야, 큰일인데?
적 triple kill,
야, 야 아칼리야.
적 quadra kill.
아니 굳이? 굳이 그렇게 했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면 인정. 아, 얘 뭐해? 한 대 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오케이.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헬퍼, 헬퍼라는데요? 헬퍼? 상대 트타가 헬퍼라는데?
화약통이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뭐하는 새끼야 이건. 마오 궁에 맞춰서 또 궁, 야 근데 마오 정글이랑 갱플 존나 잘 맞는다. 마오가 궁 깔았을 때 갱플 궁 한번 떨어지면은 궁각도 너무 잘 나오고 서로 괜찮네 이거 조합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타올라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그건 좀 밀자. 나 궁 아꼈어. 이거 각이 안 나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핏빛이 그들을 뒤덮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락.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반기지 않는
Double kill.
Nice! Good.
승리.
어우, 게임 빡빡하다. 유리한 게임인데도 뭔가 빡빡하네, 그죠? 아니 근데 트타가 helper라는데 <clears throat> 트타가 helper래요. 어, 좀 이상하긴 하네. 전전 시즌 전 시즌 다이아 삼, 다이아 이였던 사람이 most도 mid였는데 어 아니 갑자기 원딜을 해서 육백 점이 됐다? 진짠가? 모르겠다. 근데 만약에 이게 진짜 helper였으면은 지는 게임인데 우리 조합이 확정 씨씨가 많아서 이긴 건가 그러면? 여러 명이 느낄 정도면은 맞긴 하다고. 이거 관전 한번 해볼까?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